네, 안녕하세요. 프레디티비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이제 저번 주에 예, 유로 트럭 시뮬레이터 투 새로운 디엘씨가 어, 하나 출시가 됐습니다. 이제 바로 이제, 어, 이제 기존부터 굉장히 기대를 모았던 어, Beyond the Baltic Sea라고 해서 어, 이제 동유럽 지역, 예, 동유럽 지역이 이제 일부 추가가 되었는데, 자, 그 지역을 일단은, 어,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한번 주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제 무편집으로 아마 올릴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번 영상은 이제 간단하게 한번 주행해보는 걸로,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예, 짐을 가지러 일단 가보도록 하죠. 어, 그리고 지금 이제 그, 그 이번 쉬프터를, 예, 처음으로, 예, 사용해서, 어, 이제 주행을 해보는 영상인데, 이제 그 쉬프터가 이제 저도 아직, 어, 미숙하기 때문에 조금 이제 불편할 수도 있고, 어, 그 이제 원활하게, 예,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점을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능숙하게 안 될 수도, 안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을 것 같아서, 네, 미리, 예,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현재는 지금 이제 트러커스 엠피 멀티플레이어에, 어, 접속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그래서 이제 속도를 좀, 아, 올려도 되나? 또 올려주고. 그래서 일단은 작업은 미리 제가 하나 구해놨어요. 예. 그래서 들어가지고, 네, 여기서 작업을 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번 작업 같은 경우는 이곳, 예, 여기 올슈틴이라고 하는 곳을 출발해서 이곳 칼리닌그라드의, 어, 요, 요 곳으로 갑니다. 여기 뭐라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요 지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국경을 넘을 거고, 이제 칼리닌그라드인데 좀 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쪽에서, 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래서 거리는 약 이백칠십육 킬로미터가 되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제 국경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저곳이네. 저곳은 이제 주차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보니까, 그죠? 일단은 차를 돌려서 주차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를 제대로 맞춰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조금 이제 컨트롤이, 예, 살짝, 예, 조금 불안불안해요. 그래서 현재 차량, 그래서 일단은 주차를 해서 상차를 하고 먼저, 어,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정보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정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케이. 이제 끄고 이렇게 실어주시고요. 오케이. 네, 그래서, 어, 이번 주행에 대해서 잠깐 안내를 해드리자면은, 현 차량은 여기, 아, 안 나오네. 현 차량은 이제 Scania S 칠백삼십 차량입니다. Scania S 칠백삼십 차량으로 갈 거고, 트레일러는 여기 뒤에 보시다시피 이제 평판, 네, flatboard 트레일러인데, 그 이제 컨테이너도 실을 수 있는 컨테이너 핀이 있는, 예, 어, 그 flatbed 트레일러로 갈 거고, 현재 Scania S 칠백삼십 육, 육이 태그리프트 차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로지텍 지 이십구 이제 핸들, 그리고 페달, 그리고 이제 로지텍 지 이십구 전용 시프터를 사용을 할 거고요. 어쨌든, 예, 올슈틴, 폴란드 올슈틴에서 이제 러시, 러시아 칼리닌그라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출발해 주시고, 오케이, 아, 좋았어요. 그래서 이곳은 <clears throat> 지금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이번 디엘씨로 추가된 지역은 아닙니다. 네, 이번 디엘씨로 추가된 지역은 아니고 여러분들께 이제 주행하면서, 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현재 지금은 폴란, 폴란드 올슈틴 지역에, 어, 있습니다. 로터리.
오케이. 그래서 속도 적당히 잘 줄여서 빠져나가 주시고, 지금은 이제, 어, 오늘은, 예, 이게 출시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조금, 어, 그것을 주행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이제 현재 지금 멀티플레이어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일단 지금 가보도록 할게요. 예, 어디서부터, 예, 그 시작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무편집으로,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자막, 자막이나 이제 자르는 것도 이제 앞뒤 그 이제 그 부분만 <clears throat> 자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뭐 그다음 하고 이제 자막이나 이런 거, 이런 이제 특별한 기능들은 안 넣을 거고요. 그래서 우회전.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 표지판 칼리닌그라드라고 써있죠. 아이고, 실수. 아, 속도를 줄였어야 되는데 속도를 못 줄여가지고 잠깐 실수가 있었습니다. 다행히 사람이 없어서 별로 이렇게, 어, 민폐를 끼치진 않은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아직 그 미숙하다 보니까 이게 아직 그, 그 멀티로 동시에 그런 게 잘 안 돼가지고 조금 힘들어요. 어쨌든 잠시만요. 되나 모르겠네. 아, 됐다. 오오오. 아, 시수리 하자마자 날아갔네. 네, 저 친구 다행히 못 봤어요. 다행히. 일단 그냥 가겠습니다. 일단 이미 풀타임 걸려버려가지고, 네, 어쩔 수 없네요. 그냥 갑니다. 어차피 크루즈 컨트롤 같은 거 안 쓰니까 상관없어요, 별로. 그래서 현재 인게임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십이 분입니다. 어쨌든 아이고, 시동 꺼지네. 시동 꺼져.
얘 뭐야? <laughs> 빈 트레일러를 이렇게 끌고 다니네? 아유, 씨. 뭐하는 친구지? 닉네임도 이상하네. 저 일단 속도를 지나치게 올리지 않겠습니다. 일단 사람이 확실히 많죠 지금. 확실히 지금 사람이 많아요 지금. 네, 여기가 이제 이 디엘씨가 나온 지 지금 일주일도 안 된 시점이라, 네, 지금 이곳을 이제 탐험하는 사람들이 약, 약, 아, 몇 주간, 예, 몇 주간은 이제 조금 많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벌써 한 명이네요. 네, 취침 중이네. 자, 그래서 이 도로는 아마 그 추가된 도로일 겁니다. 예. 칼리닌그라드행. 아씨, 엔진 계속 날아가네. 일단 지금 쿨 타임 걸려가지고, 예, 예, 일단은 수리는 못하고 일단 계속 따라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앞에는 이제 새로 추가된 톨게이트 아니고 검문소, 국경 검문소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국경 검문소에 도착했습니다. 폴란드 이제 출국 검문소죠. 그래서, 그래서 눌러주시고 시동 걸어주시고, 예, 검문, 검문해주시고. 그러니까 이제 저번에 제가 experimental beta 할 때는 가까이 안 가면은 이게 인식이 차단기에 그 가깝지 않으면은 인식이 안 되는, 어, 그런 이제 버그가 있었는데 지금 수리가 됐습니다. 예, 수정이 돼서 정상적으로, 예, 검문소 통과가 되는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그 이제 저 그 뭐라고 하지? 저 포인트? 예, 저 포인트 안에 들어오면은 이제 그냥 자동으로, 예, 그냥 모든 전체가 인식되는, 예, 인식되도록 이제 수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여기서 무조건 우회전이라고 했죠. 예, 저쪽으로 갈 일 없을 겁니다. 아마. 아, 엔진 계속 나가네. 지금 엔진 고장 때문에 속도를 못 냈는데, 아, 이게 수리를 못하니까 이거 어쩔 수 없네요. 이곳은 그냥 이렇게 알아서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차선 조금 넘어도 돼요, 이쪽. 그래서 이제 저 친구가 있으니까 저 오른쪽, 아, 그냥 갑시다. 예. 그 친구가 나가, 나갔으니까 그냥 갑시다.
그래서 오케이. 검문. 쿨타임. 아, 너무 많이 남았네. 쿨타임. 상관없습니다. 갑니다. 아씨. 됐다. 출발. 그래서 쭉 가주면 됩니다. 우회전. 좋고요. <clears throat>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그 칼리닌그라드라고 했는데, 칼리닌그라드가 이제 러시아령이에요. 러시아 땅이다 보니까 이제 러시아로 이제 들어가는, 예, 러시아 그로 이제 입국하는 검문소가 되겠죠. 그래서 일단 저 앞에 보시는 저곳이 어 이제 칼리닌그라드, 예, 입니다. 저희 직진하면 되는데 저희는 직진이 아니라 우회전을 골랐기 때문에 우회, 우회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가주시고, 아마 이 길로 꽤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아마 이제 이 길을 갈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저기서 직진을 해서 도시 안으로 들어가니까, 예. 저희는 이제 도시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제 아까 그 작업 선택할 때 보셨듯이 바깥쪽이라 사람 서 있습니다. 사람, 사람 이거, 예. 사람이 이 물체 판정 받아가지고 굉장히 단단합니다. 박으면 안 돼요. 이게 멀티라 저 그 랜덤 도로 이벤트가 제대로 안 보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뭐 신호 지켜주실 필요는 없죠. 멀티에서는. 네, 싱글에서는 신호 지키시는 게 좋습니다. 이 앞에 가서 또 그 안 합쳐지나? 고속도로구나. 들어오면 빠져주고 속도 올려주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저 앞에서 우회전. 아, 이 길도 꽤 다닐 것 같긴 하구나. 어, 다녔었구나 이 길. 우회전. 칼리닌그라드가 좀 넓은 지역이라.
저희 우회전, 네, 직진이죠. 여기서 직진해주시고, 어, 오케이, 나와서 여기서 좌회전, 네, 좌회전이 아니라 왼쪽으로 살짝 바꾸시고, 여기도 무슨 이제 검문소? 네, 검문소 비슷한 거 있어요. 네, 저도 잘 모르겠는데 뭐 경찰 초소? 네, 이런 경찰 초소 뭐 이런 거 같아요. 저도 뭔지는 모르겠고요. 오케이. 자, 합쳐지네 또. 오케이, 여기서 가주시고 저희는 여기서 직진합니다. 직진해서 쭉 길 따라서 쭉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겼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회사가 지금 목적지 회사가 이 지역에서만, 이 지역 그 지역 회사라 가서 좀 되게 좀 다르게 생겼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어, 가서 보고 이런 거 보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여기 주유소 하나 있고요. 내비게이션에 목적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쭉 가다가 이 길이 저 회사만을 위한 길인 것 같아요. 저 회사를 가기 위한 길. 다른 데로 못 가고, 다른 데로 못 가고. 어쨌든 여기에 주차장 같은 거, 네, 버스 정류장이네요. 네. 그래서 설정 속도 줄여서 여기서 좌회전 하겠습니다. 틀어주시고 가줍니다.
그래서 일단 속도를 다시 올려주고, 여기는 이제 사람이 없다 보니까 좀 심심하긴 하네요. 그죠? 지금 사람이 많지 않을 시간대라 여기 아마 사람 많을 때 들어오면은 붐빌 것 같아요. 아까 저런 이제 메인 도로 같은 경우, 여기도 말고 여기도 말고 메인 도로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이 붐빌 것 같고, 방금도 이제 시동 꺼져가지고 지금, 예. 일로 와서 예, 일로 가지고, 예. 오케이, 다 왔습니다. 예, 뭔가 좀 다르게 생기긴 한 것 같아요. 미니맵 보니까 오른쪽 밑에 내비게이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예, 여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들어가지고, 어우, 길 좁네요. 예. 아, 주차네? 이렇게 주차네? 아, 주차, 후진 주차 해야 되겠는데 이거? 잠시만요. 아, 나 됐다. 아이고, 할 수 있나 이거? 되나 이거? 아, 후진 주차인 줄 알았는데. 가봅니다. 후진해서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꺼주고, 오케이. 뭐 농부처럼이야? 뭐 도전과제 또 있네요. 어쨌든, 네, 그래서 어, 네, 발, 어, 지금까지 어, Beyond the Baltic Sea 디엘씨 지역을 이제 한번 주행을 해봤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어, 이번 주행에서는 이제 폴란드 올슈틴인가? 네, 거기서 러시아 칼리닌그라드까지 어, 주행을 해봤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구매하시면은 이런 거 즐겨볼 수 있고, 이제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디엘씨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맵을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월드맵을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위에 여기 칼리닌그라드, 카우나스부터 시작해서 어, 여기가 이제 어, 러시아, 그래서 뭐 이제 에스토니아 뭐 이런 지역들, 예, 여기 하고, 어, 여기가 이제, 어, 상트페테르부르크, 여기가 이제 러시아 지역이고요. 러시아 지역이고, 여기가 이제 핀란드 지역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이런 식으로, 이런, 여기서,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추가되고요. 그리고 예를, 만약에, 예, Going East 디엘씨, Going East 디엘씨가 여기 폴란드 동부 지역인데, 예, Going East 디엘씨가 없으면은 이쪽이 요 육지로 연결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 트라베민데라고 하는 항구에서, <clears throat> 트라베민데라고 하는 항구에서, 어, 어디냐, 여기 핀란드로, 예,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뭐 그리고 스칸디나비아 디엘씨 있으신 분들은 이런 데 카펠스카, 뉴네스함 이런 데에서, 어, 이제 배를 타고, 예, 이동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 가격은 제가 확인한 바로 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만 구천 원이었고, 어, 구매하실 분은 구매하시는 것이 구매하시고, 어, 말려 말고, 예, 본인 선택이지만 저는 뭐 그렇게 불만족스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번 영상 여기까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및 주행 영상이었는데요. 그러면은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죠. 그러면 지금까지 프레디티비였습니다.